여러분 안녕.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. 반말은 컨셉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오늘 소개해줄 신발은 바로 조던 사 썬더, 음, 썬더를 가지고 왔지. 이게 뭐 레전드 신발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. 근데 사실 내가 조던 사를 막 엄청 디테일하게 아는 게 아니어가지고 뭐 어쨌든 간에 엄청 유명한 신발이더라. 이천십이 년에 발매를 했었고 이제 거의 뭐 십 년 만에 다시 재발매를 한 건데 사람들이 이번에는 크게 관심이 없더라고. 선착순 발매를 했었고 나는 다행히 운 좋게 이렇게 줍줍 할 수 있었는데 지금 resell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. 지금 뭐 조던 사 다른 시세들에 비해서 이 제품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다. 그러니까 뭐 생각 있는 친구들 오늘 이 리뷰를 보고 한번 구매를 결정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자, 박스는 검은색의 조던 점프맨 이렇게 플라이트 노란색으로 딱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이 검은색에 노란색이다 보니까 박스도 검은색에 노란색으로 이렇게 했더라. 뚜껑을 딱 열면은 이렇게 또 노란색으로 자리를 하고 있더라. 개인적으로 조던 사의 실루엣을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 제품도 여전히 깔끔하게 잘 나왔다. 이게 그 옛날에 이천육 년 그리고 뭐 이천십이 년 그리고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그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그 전까지는 진짜 이 제품이 뭐 구하기도 힘들 만큼 굉장한 resell가를 보여주던 제품인데 지금 이제 조던의 인기가 약간 사그라든 상태에서 이런 제품, 우리처럼 오, 이 제품 괜찮다, 한번 신어볼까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 너무 사실은 뭐 발매가가 이십삼만 구천 원인데 지금 resell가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니까 정말 어 한번 투자해서 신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 있으면 나는 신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. 대신에 그 색감이 검은색에 노란색인데 그 재질 자체가 엄청 그 부드러운 누벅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한여름에 신기엔 조금 그렇다. 그리고 조던포 자체가 이렇게 좀 안감이 굉장히 두툼하단 말이야. 약간 그 타올 재질 같이 안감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두툼하기 때문에 겨울을 노리고 한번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보기엔 이거 가을 조금 지나면 그때부터 스물스물 올라올 것 같거든. 그때 돼가지고 한번 resell가를 보자고. 지금보다는 조금 더 뛸 것 같다. 어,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만약에 구매하려는 친구 있으면은 이 제품 지금 사라. 지금 사는 게 조금 싸지 않을까? 디테일 부분을 조금 살펴보면 사실 뭐 조던 사의 디자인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그 디자인으로 나왔고 옆에 날개가 이렇게 shoelace 날개가 플라스틱, 고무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거 볼 수가 있다. 옆에 그물망이 이렇게 노란색 바탕에 검은색, 검은색 고무로 되어져 있고 여기 텅 부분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스파이더맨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지. 이 제품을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이 변색 걱정 진짜 없어서 좋겠다. 아니 노란색이잖아. 노란색이니까 변색 걱정이 얼마나 없겠어. 물론 조던 쓰리랑 사의 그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중창 까짐은 조금 있을 수가 있어. 근데 노란색이라서 어, 노란색이라서 중창 까지는 거는 금방 또 이렇게 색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outsole도 검은색이잖아. 야, 변색 걱정은 진짜 없겠다. 어, 그런 생각이 들고 텅 부분에는 점프맨 플라이트라고 박음질이 되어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조던 사의 그 상징이지? 요거 이렇게 조던 에어 조던이라고 텅 부분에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. 나는 그래서 신을 때 요걸 딱 뒤집어 가지고 차라리 딱 신는다면은 요렇게 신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딱 포인트 주잖아. 어, 옛날 약간 유니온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도 딱 낼 수 있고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다. 뒤축은 고무 플라스틱으로 와이파이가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점프맨 로고가 이렇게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흰색 양각으로 변색되면 아마 이 부분이 조금 약간 변색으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이 제품은 나이키 에어라고 나온 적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요게 오지다. 요게 오리지널이라고 볼 수 있어. 여기에 만약에 나이키 에어가 양각으로 새겨져 있다 그러면은 내가 보기엔 요거 짝퉁이다. 지금 조명을 받아서 약간 연한 누벅이라고 보는데 실제 실물로 딱 보면은 정말 진한 블랙, 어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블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포인트 주거나 아니면 신발 전체적인 그 색감 자체를 좀 낮춰줄 때 굉장히 좋은 신발이 되지 않을까 싶어. 내가 여러분들한테 조던 사 탄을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한 두세 번 정도 소개를 해준 적이 있거든. 근데 확실히 조던 사 탄은 안감이 진짜 도톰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라 보니까 이게 내 원래 사이즈, 그러니까 나이키에서 신는 에어포스 이백육십오 일반적인 나이키 신발 이백칠십으로 신었을 때는 뭔가 되게 타이트한 느낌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백칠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해서 신었는데 너무 편안하다. 어, 그리고 이번에 나온 썬더가 약간 좀 볼이 좁게 나온 것 같아.